주말 분위기가 괜찮은 가운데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상승하는 것은 좋지만은 주말 동안의 움직임은 믿을 수 있는 것이 못 된다라는 것이 암호화폐 커뮤니티 멤버들의 의견이죠. 자, 그런데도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당연히 좋은데요. 이런 상황에서 어떤 정보들 준비되었는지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이크 같은 경우는 어떤 분들께서는 괜찮다고 하시고 어떤 분들은 웅웅거린다, 웅웅거려가지고 못 듣겠다, 어떤 분들은 초반에는 웅웅거리는데 나중에는 괜찮다 라고 여러 가지로 의견이 갈리는데요. 지금 마이크를 바꿔가지고 엄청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괜히 돈이랑 시간만 겁나게 날렸네요. 이거 그냥 중고로 갖다 팔든가 해야지 그냥. 그래도 이왕 샀으니까 하는 데까지 해보는 쪽으로 하겠고요. 자, 바로 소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미 파라과이에서 이런 소식이 나왔네요. 암호화폐 규제 법안이 상원에서 통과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제는 대통령 서명만을 남겨놓은 상황인데요. 파라과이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산업을 규제화시켜가지고 적극적으로 지원 및 참여를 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 반면에 미국 정치인들 중에 정말 간악하고 사악하기로 유명한 인물 중에 한 명이기도 하며 이 마귀 할멈과 같은 용모를 뽐내는 엘리자베스 워렌 상원 의원과 그 떨거지들은 미국 연방 규제 관계자들에게 서한을 보내가지고 빨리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채굴에 반대하는 액션을 취해야 된다라면서 종용했습니다. 자, 정반대로 가고 있죠. 할 줄 아는 거라고는 돈 뿌리는 것밖에 할 수 없는 이런 무능한 인간이 미국 내에서의 혁신을 저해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도 비트코인 영 점 일 개 이상을 보유한 주소 숫자 수는 삼백칠십일만 개까지 늘어나면서 사상 최대치를 재차 경신했다라고 합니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조금씩 조금씩 사보는 것은 아닌가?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특히나 최근 전 세계 여러 통화들이 미국 달러 강세에 대비해가지고 흔들리고 있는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을 한 번씩 돌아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긍정적인 희망회로적인 썬데이 희망회로를 한번 돌려봅니다. 이어서 최근에 비트코인의 하락세가 가중되고 있는 가운데 채굴자들이 비트코인을 팔게 되면은 바닥에 가깝다라는 속설이 돌기도 했었는데요. 지난 유월 상장 채굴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엄청나게 팔아 제꼈다라고 합니다. 오월 대비 사백 퍼센트나 증가한 만 사천육백 개를 갖다 팔았다라고 하는데요. 유월 달에 채굴했었던 물량은 삼천구백 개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채굴했었던 양보다 더욱더 많은 양을 갖다 판 것인데 그만큼 채굴자들도 바짝 쫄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정말로 무시무시한 암호화폐의 겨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느 정도냐? 비트코인 심리상태 극단적 공포 단계에서 칠십 일 동안이나 지금 머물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 무섭다. 이 납량 특집 비트코인 하락장. 과거 하락장과 비교를 했을 때도 이 정도까지 무서웠었던 적이 없었다라고 하는데요. 과거 하락장 때 보시면 극단적 공포에서 삼십이 일, 오십 일 동안 각각 머물렀었는데 이번에는 칠십 일 동안, 그러면서 이천십팔 년도와 이천이십 년도 삼월 시장의 붕괴, 그보다 더한 공포를 지금 맞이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쟁 공포, 인플레이션 공포, 금리 인상 공포, 삼중고 이상을 겪고 있는 암호화폐 투자자들, 지금까지 잘 견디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도 잘 버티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많은 하락장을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그냥 좀 그런가 보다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지나갈 거니까 하면서 말이죠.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에 계속해서 이만 달러 이상을 버텨주다가 지금 좀 올라가려고 꿈틀꿈틀 대고 있죠. 이러한 비트코인이 언제쯤 박스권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뉴스 비티씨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을 좀 해줬는데 만약에 박스권을 상향 돌파하고 이 와리가리 상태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만 이천 달러를 확실히 뚫고 안착을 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당장 이만 이천 달러가 멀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잘 뚫고 올라간다라면은 충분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주말 동안의 기세가 식지 않아야만 되겠습니다. 자, 근데 기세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기운을 빠지게 만드는 그런 비트코인의 이동 소식도 쭉 나오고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이천칠십팔 개의 비트코인이 코인베이스로 흘러 들어갔다. 그리고 이천팔십일 개가 또 흘러 들어갔으며 후에는 만 개의 비트코인이 비트파이넥스, 오천 개가 제미니 거래소로 기어 들어갔다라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놈들이 이런 식으로 옮기는 것인가? 고마해라 이 자식들아. 나도 좀 숨 좀 쉬면서 살아보자 진짜. 이어서 분석 몇 가지 보도록 하겠는데요. 떡락충 로만 분석가는 자, 지금 비트코인 가격 올라가지. 근데 볼륨은 떨어지고 있어. 내가 봤을 때는 아직도 추세전환의 기미는 보여지고 있지 않아. 지금부터 뭐 많이 올라봤자 여기는 이만 이천 달러대 살짝 치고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앞에서 봤었던 뉴스 비티씨에서도 이만 이천 달러대 안착을 중요하게 봤었는데 어림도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반면에 케빈 스벤슨 분석가의 의견은 약간 다릅니다. 두고 봐야 된다라는 것인데 지금 현재 주말 상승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이 이끌고 있다라고 하죠. 이더리움 차트, 비트코인 차트인데 이더리움이 위로 상방향 breakout을 하면서 이끌고 있는 상황, 반면에 비트코인은 약간 뒤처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그렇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도 그렇고 이더리움도 그렇고 일봉 알에스아이가 오십 대를 넘어가고 있다는 것인데 이런 식으로 오십 대를 넘어갔을 때 오십 대 위에서 안착을 했을 때는 상승이 나오곤 했었다라는 것이죠. 그 반면에 알에스아이 오십에 도전했다가 얻어맞고 떨어질 때마다 하락이 왔었기 때문에 알에스아이가 오십 위에서 머물 수 있느냐, 그 부분을 본인은 지금 눈여겨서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과연 이번에는 찐반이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아줌마 여기 찐반 일 인분 추가요 라고 말하면서 반등을 이어가기를 바라봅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 차트인데요. 어제 조시레이저 분석가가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이 저항을 두들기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뚫자 아싸 좋구나 라고 하면서 좋아하는 답글을 남기기도 했었습니다. 이더리움 차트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다가 불을 뿜으면서 상승을 한 멋쟁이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조정을 받을지언정 여기 있는 천이백팔십 달러 선까지 위에서 안착해 줄 수 있다라면 천사백 달러 위까지 계속해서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단크립토 분석가는 예측을 해보고 있었습니다. 무시무시한 저항을 뚫고 올라와 버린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 계속해서 선전을 기원하면서 비트코인까지 같이 데리고 올라갈 수 있기를 바라보는데요. 자, 그 반면에 이 주말 상승은 믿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분석가들, 여기는 에디엔엘 분석가 같은 경우는 내가 봤을 때는 비트코인 이런 식으로 펌핑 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어제 분석 예측을 남겼었는데 그대로 이제 펌핑이 왔죠. 그러자 바로 수익 실현을 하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주말에는 쉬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만큼 주말 동안의 움직임은 사람들의 신뢰를 얻고 있지 못하다라는 것인데요. 부디 이번 주말의 기세가 이번에는 다음 주까지 이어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아, 그리고 지나가다가 보게 된 차트, 만약에 이번 주말 동안의 상승이 다음 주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면은 주목해서 볼 수 있는 알트코인들 몇 가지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비체인입니다. 비체인, 이더리움과 마찬가지로 저항을 뚫고 올라왔는데 만약에 이것이 찐 반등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지지 확인한 다음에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가는 쪽으로다가 기대를 한번 해볼 수도 있겠고요. 다음은 브레이브 브라우저의 Basic Attention Token입니다. 한때 잘 나갔었는데 다른 알트코인들과 마찬가지로 훅 떨궜다가 지금은 지지 구간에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 하방으로 이탈을 했었다가 다시 들어왔는데요. 지금부터 버텨주면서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 외에도 다른 알트코인들, 솔라나도 그렇고 지금 모습이 나쁘지 않아 보인다라고 합니다. 이더리움의 뒤를 이어서 다른 알트코인들도 힘을 좀 내줄 수 있을 것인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게 달렸다. 다음 주 한번 달려보자. 다음으로 이어서 럭셔리 요트 브랜드인 야쭈가 비트코인과 개코인 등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한다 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암호화폐 결제를 지원하는 회사들의 숫자를 늘려나갔었고요. 마지막으로는 국내 소식입니다. 이제 국내에서 넷마블인가요? 어디 회사요 여기? 넷마블 맞죠? 넷마블에서 야심차게 엔에프티를 출시를 했었다라고 합니다. 예상가가 천만 원이었었는데 이십만 원까지 떨어졌었다라고 하네요. 난리치더니 완전히 헐값됐다. 넷마블이 업계 최초로 시도를 했었던 엔에프티 토큰 굴욕을 당했다. 입찰자가 단 한 명밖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여기는 이 원숭이인데요.
어, 캐릭터가 좀 잘생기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없는 것은 아닐까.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개망신이 아니라 원숭이 망신을 당하면서 넷마블의 엔에프티 프로젝트는 시들시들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넷마블 하면은 또 사람들로 하여금 돈을 많이 쓰도록 유도하는 회사 아니겠습니까? 돈 많이 벌었으니까 니들이 알아서 기부를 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주말인데도 수고했다라는 의미에서 토마토밭의 물주기, 광고 영상 재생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그리고 좋아요 클릭 꼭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맛있는 거 드시면서 행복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